저는 아, 이런 것도 내 인생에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에게 다가온 거야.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아니, 사실은 제가 어떤 인생에 있어서 막 이렇게 계획을 가지고 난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무엇이 될 거야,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어떻게 할 거야 라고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네.
굉장히 계획적으로 사는 사람 같은데 그런 계획이 없어요. 그냥 인생이 흐르는 대로.
네.
그래서 인생이라는 거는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인생의 쓴맛도 참 여러 가지로 많이 맛봤습니다. 근데 그런 맛도 필요하다. 그러니까 제가 좌절하고 힘든 과정에 있을 때 아, 이게 못 견딜 거야 라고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고요.
네. 네.
저는 아, 이런 것도 내 인생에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에게 다가온 거야. 아픔도 내가 이겨낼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아픔이 아니야. 그냥 지나가는 그냥 교통사고인데 간단한 접촉사고? 교통사고가 크게 날 수도 있었는데 살짝 접촉사고만 난 거 이거 얼마나 감사하냐 하고 넘기는 편이에요.
음. 음.
그래서 나쁜 일은 빨리 잊거든요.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아, 김미화가 왜 카페를 차렸지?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 있으시잖아요.
음.
제가 이제 방송으로부터 멀어졌을 때 고민했어요. 아, 내가 화려한 직업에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 스포트라이트에서 멀어지는 것 자체가 살짝 슬프기도 했지만, 아, 내가 슬프다고 해서 여기에 빠져서 내가 허우적대리고 대고 못 일어나면 그거는 김미화가 아니야.
음.
김미화는 강한 사람이야 라고 저에게 마인드 컨트롤하고, 그러면 과연 내가 지금 이제 다 잃었어요.
네.
방송으로도 못 돌아가요. 그런 시기가 있었거든요. 방송으로 못 돌아가는데 그럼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고민을 해봤을 때, 아, 그래. 내가 화려한 직업에 있었다고 그래서 그 화려함만이 정말 빛나는 인생은 아니야. 저희는 늘 이런 생활을 꿈꿨죠.
음.
도심에서는 아파트가 너무 따닥따닥 붙어 있으니까 마치 옆집에서 침을 뱉으면 옆집 창에 붙을 것 같은, <laughs> 껌을 뱉으면 붙을 것 같은, 아, 그런 답답함, 이런 게 있었거든요.
맞아.
그래서 아, 우리는 시골에 내려가서 좀 살고 싶다. 근데 아무래도 저희가 이 일을 하다 보니까 남편도 학교가 명륜동에 있고 수원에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리 또는 제가 이제 여의도나 뭐 이런 도심에서 생활을 하고 녹화를 하게 되면 그렇게 그때 당시엔 그랬었으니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접근성을 이제 염두에 두다 보니까 용인에 자연이 제일 많이 남아있는 곳을 오다 보니 이제 이곳을 선택하게 된 거거든요.
아. 아.
그래서 여기서 살아보니까 주말은 온전하게 저희 부부의 몫이잖아요. 그러니까 주말은 정말 산 속에다 집을 지었는데 그 산 끝자락에서 뭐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요.
네.
정말 평화롭게 그 절 같은 집이에요. 절.
아,
절이라고 보시면 돼요. 옆에 개울 흐르는 소리, 그다음에 새소리, 뭐 이런 소리만 들리고 아무 소리도 안 들려요.
어머.
버스도 마을 버스가 마을 중간까지만 오고 돌아가는, 그래서 걸어 다녀야 되는, 그러니 자연이 얼마나 많이 남아있고 후졌겠습니까?
네.
사실 그냥 얘기하면 사람들이 얘기하는 기반 시설이 전혀 없는데, 근데 저희는 좋아요. 네.
아, 그러면 선배님께서도 직접 농사를 지으실 때 뭐든지 처음이 있잖아요. 그때 처음으로 이제 수확한 성공한 작물이 있다면 어떤 게?
다 성공했는데요.
네.
<laughs> 심는 족족 성공했어요.
아니, 심는 족족을 해서 처음에 열매를 딱 맺었을 때 어머 웬일이야 열매야 했던 게 없어. 다 열매였진 않.
다 열매가 아니고 배추도 심었고요. 그다음에 감자도 심었고요. 대신 이제 저 혼자 심는 게 아니고 농부님이 오시죠.
음.
오셔가지고 저희 밭에 오셔서 강의하시는 거예요. 밭 고랑은 이렇게 하는 거고 이랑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감자는 어떻게 잘라서 어느 정도 심는 거예요. 고구마는 고구마를 그냥 심는 건가요? 아유, 이렇게 무식해요. 이렇게. 고구마는 줄기를 심는 겁니다. 줄기를. 줄기를 어떻게 심어요? 줄기를 이렇게 꽂아요? 아닙니다. 이렇게 엇비슷하게 쑥 집어넣어야지.
아, 먼저 쭉 이렇게.
집어넣어. 쑥 집어넣고. 예, 쭉 집어넣고.
예.
뭐 그런 거예요. 배추 심을 때 배추를 씨를, 자, 집에 포트 조그만 거 있거든요. 거기에 씨를 하나씩 넣어. 그러면 이제 하나씩 넣고 이렇게 흙을 덮어요. 그 흙, 씨 심는 흙이 있어요. 가벼운 흙. 거기다가 해요. 그럼 이제 싹이 쫙 올라와요. 그 물을 계속 주는 거예요. 그럼 싹 올라와. 그러면 그 뿌리만 달랑 빼면 안 되고 속에 있는 흙하고 같이 빠져야 되는 거거든요.
음.
같이 빼서 배추를 깊게 심으면 얘가 안 자라요. 그 배추는 오히려 살짝 들어서 살짝 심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런 걸 저희가 어떻게 알았겠어요. 근데 농부님이 오셔가지고 딱 강의를 먼저 듣고 딱 신성하게 딱 밀짚 모자 쓰시고 <laughs> 계신 우리 스승님 앞에 제가 딱 앞에 배꼽 인사하면서 딱 듣고 그 다음에 해보는 거죠.
어. 멋있다. 어.
100% 성공입니다.
어머, 아, 그래요?
100%.
그러면 그 처음에 어떤 배추든 감자든 했을 때 그걸 걷어들였을 때 어떤 수확의 기쁨이.
아, 그건 뭐 이루 말로 뭐 표현할 수 없는 거죠. 너무 행복하죠.
아, 네.
근데 제가 심는 거는 씨알이 좀 딴 데에 비해서 작아요. 왜냐?
네.
저는 태평농법을 하거든요.
아, 그건 또 뭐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한 번 심어놓고 내쳐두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풀하고 같이 경쟁해서 살아남은 애들, 그게 몸에는 가장 좋다. 그래서 뭐 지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밭이 온통 하여튼 풀밭입니다. 풀밭. 근데 그게 굉장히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처음에 소똥을 쫙 뿌려줘요.
네.
우리 농부님이 오셔가지고 소 키우시거든요. 그럼 이제 소똥을 삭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잘 삭은 애를 가져와. 요새는 기계가 좋아요. 그래서 그 기계에다가 놓고 저 밭을 딸딸딸딸 돌아다니면 뒤에서 소똥이 팍 팍 팍 나가. 이거 팍 팍 팍 나가는데 미운 사람 있으면 거기 세워두고 싶어요, 진짜. 팍 팍 팍 나갈 때 막 묻거든요.
나가서 닝 떨어지게.
예. 그래서 딱 뿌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일정 정도 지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농사를 지으면 정말 잘 돼요. 아무것도 없는데도 정말 잘 돼요. 예. 매미도 소똥을 먹었나 봐요.
아유, 소가 우렁차네요, 정말.
<laughs>
네.
여러분, 저는 여기서 이렇게 그 농부님들하고 대화를 안 해봤을 때는 토마토가 사철 나오는 줄 알았어요. 요새 계속 마트에 보면 다 토마토가 있잖아요. 근데 토마토를 햇볕에 탱글탱글하게 익혀갖고 따먹는 그 토마토는 맛이 달라요. 감동의 맛이에요. 근데 햇빛에 탱글탱글 익혔을 때 토마토 따잖아요. 금방 그게 물러가지고 이게 상품성이 없어지잖아요. 탱글, 그러니까 살짝 덜 익혔을 때 따는 거는 맛이 덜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농부님들이 탱글탱글 익혀가지고 그때 한두 달 사이에 먹는 토마토는 최고예요. 그러니까 그런 수고로움을 좀 몸소 좀 느껴주시고 오셔가지고 신선함을 그냥 싱싱할 때 사가셔라.
네. 네.
그래서 많이는 안 팔아요. 조그맣게 농부 장터가 뭐 천막 치고 쫙 열리면 금방 팔리니까. 그래서 농부님들도 기쁘시고, 그러니까 저도 기쁘고, 왜냐하면 그 다리 역할을 해주는 거죠, 제가. 예.